안녕하세요. 차이나는수다 백순애입니다. 사이버 범죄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영화 속의 상상이나 드문 사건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는 디지털 세상에서 모든 것을 연결하며 살아가고 있으며 그로 인해 사이버 범죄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해킹, 피싱, 랜섬웨어 같은 고전적인 공격 기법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삶에 깊숙이 침투하고 있으며 그 규모와 복잡성은 상상을 초월한답니다. 이번 편에서는요, 사이버 범죄의 최신 동향과 과거와는 다른 진화된 형태의 위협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AI 범죄. 범죄자들은 에이아이를 이용해 이전보다 더 정교하고 빠르게 범죄를 저지를 수 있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AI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를 자동으로 생성하거나 대규모 피싱 이메일을 작성해서 피해자를 겨냥하는 방식으로 범죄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소셜미디어를 분석해 우리의 말투와 성격, 선호하는 주제를 파악하여 마치 친한 친구인 것처럼 말을 걸어올 수 있습니다. 사이버 범죄자들은 이러한 기술을 활용해서 우리의 신뢰를 얻고 중요한 정보를 빼내는데 더욱 능숙해졌습니다. 특히 에이아이가 음성을 분석하고 합성하는 기술은 악용되기 쉬운 위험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피해자의 목소리를 모방하여 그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돈을 요구하는 범죄가 이미 발생했고요. 이제는 이 사람은 정말 내가 아는 사람이 맞을까라는 의심을 더욱 강하게 가져야 할 시대입니다. 두 번째, 디지털 쌍둥이입니다. 나의 온라인 복제본이 범죄를 저지른다면. 디지털 트윈이라는 개념은 원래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는 기술로 실제 세계의 사물을 디지털로 복사해서 분석하고 최적화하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항공기 엔진이나 제조 공장의 기계를 디지털로 복제해서 가상의 환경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이 기술이 사이버 범죄의 무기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방문하는 웹사이트를 접속하거나 우리가 사용하는 소셜미디어에서 우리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아, 끔찍하죠? 그 결과 나도 모르게 내 디지털 트윈이 범죄를 저지르거나 불법적인 활동에 이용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범죄의 가장 큰 문제는 내가 범죄에 연루되었다는 사실조차 모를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익숙한 신분 도용의 진화된 형태로 정교하고 위협적입니다. 세 번째, 디지털 납치입니다. 데이터의 몸값을 요구하는 새로운 범죄이죠. 랜섬웨어는 이제 꽤 알려진 공격 방식입니다.
범죄자들이 컴퓨터나 서버에 침투해서 데이터를 암호화한 후 그 데이터를 풀어주는 대가를 돈을 요구하는 범죄이죠. 디지털 납치는 단순히 데이터를 암호화하는 것에 끝나지 않고요. 디지털 자산을 인질로 삼아 협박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클라우드 계정이나 소셜 미디어, 온라인 자산, 뭐 디지털 통화나 가상 부동산 등 이 모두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납치는 단순한 금전적 손실을 넘어 감정적이고 심리적인 압박까지 동반, 동반한 새로운 형태의 사이버 범죄입니다. 네 번째, 사이버 폭력과 온라인 집단 괴롭힘. 사이버 범죄는 더 이상 금전적인 이익을 위한 범죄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이제 감정이 사이버 범죄에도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엔에스에서 슬픔이나 외로움을 표현한 사람들을 노리고 그 감정을 악용해서 사이버 괴롭힘을 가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딥페이크 기술도 감정적 공격의 도구로 사용됩니다. 딥페이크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영상 속의 인물의 얼굴을 조작하거나 그들의 목소리를 모방해 가짜 영상을 만들어내는 기술인데요. 이를 이용해 피해자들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불법 영상을 유포하는 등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금전적 손실보다 훨씬 더 무서운 정서적이고 정신적인 상처를 남길 수 있는 범죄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버 테러와 스마트 시티, 미래에는 스마트 시티가 더욱 보편화될 것입니다. 자율주행차, 스마트 가정들이 서로 연결되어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로 운영되는 모습은 이미 현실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연결성은 새로운 사이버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사이버 범죄자들이 이 스마트 시티의 네트워크를 공격하면요, 도시 전체가 마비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교통신호 시스템을 해킹해 교통혼란을 일으킬 수도 있고요. 에너지 시스템을 공격해서 대규모 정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자율주행차나 스마트 가전들이 악성 코드에 감염될 경우 개인뿐만 아니라 도시 전체가 인질이 되는, 우리가 점점 더 연결된 사회로 진화하면서 사이버 테러는 물리적인 공격과 맞먹는 파괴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새로운 디지털 시대, 우리는 준비되었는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기술이 어떻게 악용될 수 있는지를 이해하고요. 디지털 세계에서 자기 방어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디지털 세상에 발을 들여놓은 이상 우리는 그에 맞는 새로운 방어 전략과 교육이 필요합니다. 디지털 범죄가 현실적 범죄보다 더 치명적일 수도 있는 시대, 당신은 이 새로운 위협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하고 있나요? 감사합니다. 차이나는수다 백순애였습니다.